옮겨보자. 근데 키친타올 열심히 쓸만하네.
됐어, 됐어. 어휴. 뭐 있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 체육대회 연출을 맡은 인생대학교에서
다들 안 드셨어요? 왜 안 드셨지?
준! 비!
운! 동! 워! 안 해?
인터뷰할게요.
또예요?
농부인가요?
네.
오늘 닭꼬치 몇 개 구울 거야?
100개!
다 익었다.
오늘 장사 안 해요.
네, 다 익었습니다.
많이 걸려요.
맛있겠다.
맛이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어요. 데리야끼 소스랑 그냥 버무려가지고 맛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블루레모네이드 만들고 있어요.
닭꼬치도 먹어. 안녕하세요. 맛이 어떠세요?
시원하고 상큼해요.
맛이 어떠신가요?
굉장히 맛있고요. 역시 우리 과 선배님들이 만들어 주셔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맛이 어떠신가요?
진짜 맛있어요. 학교 최고.
혹시 맛 표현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정말 달콤하고 약간 짭짤하기도 하면서 이 닭에 살짝 감칠맛이 올라오는 정말 맛있네요.
자, 우리는 연극트랙 학생들의 모습과 RS 공연 및 여러분들이 즐기는 모습을 보러 왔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6년 만에 체육대회인데 정말 신나고 마지막 체육대회인 만큼 불사지르고 가겠습니다.
연극트랙.
야, 찬현아 멋있다! 슈퍼소닉, 슈퍼소닉, 아! 연극과 화이팅! 가자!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번 경기로 승패가 갈릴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아, 뒤에서부터 땡겨!
실내 디자인 15점.
다음으로 2등은 475점으로 연극 트랙이
에이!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